안녕하세요. 바이블톡 이정두 목사입니다.
사전에서 기적은 상식을 벗어난 기이하고 놀라운 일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상식과 과학을 뛰어넘는 일, 신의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기적을 다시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기적이란 하나님의 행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의 기적입니다. 오늘은 기적을 믿으시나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바이블톡입니다. 무언가를 세워간다는 것, 무언가를 해내고 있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개척하기 전에는 그 무엇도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았고 다 할 수 있을 것으로만 보였는데 하나라도 손이 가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자연적으로 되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해도 끝이 없는 집안일처럼 힘이 드는 일입니다. 그래서 늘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왜 그렇게들 어렵게 살아가는지 몰랐습니다. 행복하게 서로를 위하면 되는 것을 왜 그리 어렵게 사는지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하지만 하나라도 마음을 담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뭐 하나 쉽게 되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일에 희생이 담깁니다. 그래서 매번 돌아보며 겸손하게 애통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세상이 참 쉬운 줄 알았습니다. 이제 사십 대 후반의 나이가 되어 돌아보니 참으로 교만했습니다. 농부가 씨를 준비하는 일, 씨가 심겨질 땅을 준비하는 일, 심기 위해 모든 필요를 준비하는 일, 그래서 씨를 심는 일, 자라기까지 보살피는 일, 열매를 거두는 일, 무엇 하나 쉬운 것이 없고 손이 가야만 이룰 수 있는 것처럼 인생도 그렇습니다. 기적을 믿느냐라는 하나님의 물음에 아멘으로 화답했습니다. 다시 물으십니다. 내가 기적을 믿느냐? 처음과는 다르게 멈칫했습니다. 그리고 고심해 보았습니다. 기적이란 하나님의 일하심인데 내가 보고 듣고 맛보았는데 그렇게 하나님의 행하시는 기적을 믿는데 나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걸까? 내 마음 깊은 곳도 그런가? 때마다의 생각과 내 삶의 모습이 그랬나? 옳은 길은 맞지만 내가 너무 앞서가지는 않았나? 앞서갔다면 내가 기적을 믿지 않았던 걸까? 고집스럽게 무언가를 하려고 하진 않았는가? 그렇다면 난 기적을 믿지 못하는 건 아닐까? 너무 천천히 간 것은 아닐까? 그렇다면 내가 성령님의 일하심에 뒤처진 것은 아닐까? 신뢰함의 시선이 무뎌진 것은 아닐까?
삶을 돌아보니 여러 가지의 생각과 마음이 뒤섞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내 모습에 기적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있는 마음을 돌아봅니다. 잔뜩 힘이 들어간 내 모습을 돌아봅니다. 내 마음이 앞서간 것, 상처와 아픔에 크게 반응한 모습과 안타까움을 절제하지 못한 것은 아닌지 내 마음을 돌아봅니다. 쉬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크게 어려울 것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느냐입니다. 걸음마다 신뢰함으로 걷고 있느냐에 있습니다. 시선과 중심을 빼앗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을 돌아보며 겸손함으로, 감사함으로, 신뢰함으로 돌이켜 살아가는 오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아멘.